교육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기교육 뉴스포커스 이주연입니다. OECD 국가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는 피사나 팀스의 국제 비교 평가에서 우리나라 학생들의 수학과 과학 성취도는 1, 2위를 다투는 최상위 수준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흥미도나 자신감은 전 세계에서 가장 낮은 수준인데요. 경기도교육청은 지식 위주의 평가에만 치우치는 교육에서 벗어나 학생들의 지적 능력과 함께 학업에 대한 흥미도와 자신감과 같은 정의적 능력을 균형 있게 기르기 위한 평가 자료를 개발했습니다. 학생들의 인성을 체계적으로 평가하는 건 경기도가 전국에서 처음, 대한민국 교육 역사상 첫 시도입니다. 정의적 능력 평가가 이뤄지고 있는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죠. 김포 유연초등학교의 한 수학 시간. 도형을 이리저리 옮기며 공부하는 학생들의 모습은 다른 수업과 별다를 것 없는 평범한 수학 시간처럼 보이지만 선생님의 손에는 뭔가 특별한 것이 들려 있습니다. 이 종이는 바로 정의적 특성 관찰 기록지. 선생님이 수업 중에 학생들의 태도를 살펴보면서 흥미와 호기심, 자신감을 관찰하고 평가하는 자료입니다. 경기도교육청은 지난 8일 도내 1,187개 초등학교에 초등학교 정의적 능력평가 자료를 보급했습니다. 이 자료는 학생들의 지적 능력과 함께 자아개념과 가치관, 태도, 흥미 등 정의적 능력을 균형 있게 길러주기 위한 새로운 평가 영역입니다. 정의적 능력 중에서도 특히 학생들 간의 협력과 책임 능력은 도교육청이 중요시 여기는 영역인데요. 학생들은 자신이 잘하는 것은 친구에게 가르쳐주고 못하는 것은 함께 배우면서 서로 다름과 나눔의 의미 또한 알아갈 수 있게 됩니다. 이제 수업을 마무리하는 시간, 학생들의 움직임이 더욱 분주해집니다. 바로 수업을 마치기 전에 자기평가를 하기 위해서인데요. 학생들은 자신이 배운 내용을 어느 정도 이해하고 습득했는지 본인의 학습 흥미도를 직접 작성하고 선생님은 이 자료를 통해 학생들의 학습 상황을 일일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한테 또 이제 배우면은 더 좋고 더 선생님이 알려주시면 더 확실히 알 수 있으니까 더 좋은 것 같아요.
정의적 능력 평가로 달라진 건 학생들의 학습 흥미도뿐만이 아닙니다. 평가 방식이 달라지자 선생님의 수업 방식도 새롭게 변했다는데요.
예전에는 이제 수업을 하면서 제가 이렇게 전체 학생 대상으로 하게 되고요. 이렇게 수업이 끝남과 동시에 그 수업은 끝이었는데 지금 정의적 능력 평가를 하면서 그 학생의 흥미를 높이고 그 학생이 자신 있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특성에 맞게 이렇게 수업을 이렇게 진행하려고 많이 노력하게 되고 실제로 그렇게 수업이 진행이 되더라고요.
선생님과 아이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정의적 능력평가의 결과는 학생 상담과 진로교육, 인성교육을 위한 중요한 자료로 활용됩니다.
정의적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가치관, 태도, 신념, 배려 이런 부분을 정의적 능력이라고 하는데, 이 정의적 능력을 평가를 통해서 학생들에게 인성 지도나 또는 진로 지도에 활용할 수가 있고 성적에 반영되지는 않습니다.
학생들은 자신의 수업 태도를 스스로 돌아볼 수 있고 선생님은 아이들의 특징과 흥미에 따라 맞춤형 수업을 펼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정의적 능력평가. 정의적 능력평가를 통해 아이들의 행복지수가 날로 높아지길 기대해봅니다.